이번 판은 아펠리오스 카르마 대 칼리 쓰레쉬. 아펠리오스가 이번 패치로 일 티어로 올라갔죠. 원래 일 티어였던 이즈 바루스 중에 바루스가 너프를 좀 먹고, 그래서 이제 이즈리얼이랑 아펠리오스가 솔랭 기준으로 오피지 기준으로 일 티어 원딜이 되었어요. 생존기가 없는 게 단점이고 처음 하면 되게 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되게 선픽하기 좋은 챔피언이거든요. 여기 숨어있나? 얘네가 아까 여기 들어왔는데 뭐야? 들어왔는데 나간 게 안 보였거든요? 여기 숨어있었네. bottom 구도는 칼리 쓰레쉬 쪽이 조금 많이 유리해요. 아펠리오스보다 칼리스타가 라인전 자체는 더 세기도 하고 쓰레쉬랑 되게 조합도 괜찮아서 조금 버티는 식으로 하긴 해야 되거든요. 특히 지금 칼리스타가 칼날비 들었는데 칼날비를 저렇게 들게 되면 일 레벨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안 써주는 게 낫습니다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절단검을 먼저 소모하는 무기 순서로 가기 때문에 미니언은 절단검으로 먹어주면서 피를 채우고, 견제를 할 때는 만월총으로 바꿔서 하는 편이에요. 만월총은 사거리가 다른 총에 비해 길기 때문에 견제할 때 되게 쏠쏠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오, 살짝 큰일 날 뻔했네요.
내가 갈 수 있는 길을 걸어.
그거는 라인이 조금 안 좋긴 한데 혹시나 니달리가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뒤쪽으로 쭉 빼서 살리도록 할게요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와드 있으니까 여기다가 와드 하나 해주고
흔들리지 마라.
이런 식으로 씨에스 먹어주고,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죠. 제가 씨에스 먹느라 mana가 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핑을 찍어서 mana 없다는 것도 좀 서포터한테 인지시켜주고, 이번 턴이 가장 위험해요. 라인이 저희 쪽으로 한번 바뀌었기 때문에 라인이 이쪽으로 이제 밀리잖아요. 근데 저희가 지금 둘 다 와드가 없는 타이밍이어서 조금 조심을 해야 해요. 이거는 말 그대로 죽어도 밀어야 되는 라인이어서 여기서 뭐 만약에 상대 정글 와서 죽는다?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.
사 엘사 티리비.
어, 이 친구가 자꾸 슬금슬금 뒤에 뭔가 있는 것 마냥 그러네요. 오씨.
집중하세요.
니달리가 위쪽이긴 한데 여기서 집을 간척을 하면 상대가 라인을 밀어줄 거예요. 그럼 이제 이거를 받아먹으면 됩니다. 깜짝 등장. 이거 밀고 가야 되거든요. 상대가 집을 갔을 수도 있고 안 갔을 수도 있는데 간 것 같네요. 이러면 최대한 반월검 이용해서 라인 빠르게 밀고 집 타이밍을 저희도 잡아야 합니다. 반월검은 이렇게 붙어서 때리면 공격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붙어서 이런 식으로 해야 푸시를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대포웨이브 타이밍 때 집 타이밍을 잡은 건 아니어서 조금 손해를 보긴 하겠지만 갔다 올게요. 이코어 신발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비에프가 나오면 비에프를 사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. 그거 맞니 친구야?
갑자기 뜬금없이 칼리스타가 킬을 먹었네요. 상대 칼리스타 팀이 조금 특이하네요. 원래 몰락화인검이 일반적인 템트리인데 비에프를 탔네요. 저렇게 비에프를 가게 되면 Q 데미지가 진짜 엄청 아프거든요. 보통 이렇게 미니언 뒤에 있을 때 미니언을 죽이면서 Q를 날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 항상 신경 써주면서. 아펠리오스의 기본은 반월검이 가장 핵심이에요. 상대랑 싸울 때 반월검 타이밍이면 진짜 질싸움도 이기고 그런 챔피언이거든요. 지금 딱 절단검 돌리면서 반월검 뽑고 만월 반월까지 쓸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는 싸움 걸려도 상관없습니다. 물론 저희가 파름하다 보니까 먼저 싸움을 걸기는 쉽지가 않죠.
가엔나 키리비.
나이스. 대포웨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라인전 조금 더 하도록 할게요. 지금 딱히 뭐 저희가 뭐야
집중하세요.
킬 안 들어갔나? 아, 좀 아까운데? 이게 방금 큐알 평평 뭔가 안 맞은 것 같은데? 야, 그걸 맞으면 친구야. 방금 제가 만월총 큐알 평평을 하려고 한 거였거든요? 큐알 평평에 대해서 표식 데미지 두 번 나올 수 있는데 방금 살짝 아쉽게 안 맞았네요. 어, 나이스. 이게 예전에는 궁극기가 사거리도 기, 되게 길어갖고 대충 써도 맞았거든요? 요즘은 조금 빗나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집 가서 이렇게 인피가 가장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는 루난 갈 거죠. 칼리스타가 킬을 좀 많이 먹긴 했는데 제가 타워골도 채굴도 하고 씨에스도 앞서서 뭐 성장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. 또 아펠리오스의 장점, 반월검일 때 타워 철거 속도가 진짜 미치게 빠르거든요.
온디.
어 근데 친구들이 막 무섭게 오네요. 하지만 이렇게 포탑 깔아두면 괜찮죠. 그랩류 상대할 때 반월검 포탑을 깔면 그랩을 막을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즉발이 아니기 때문에 날아오는 것을 보고 쓰면 좀 늦어요. 그래서 방금같이 상대가 올 때 미리 깔아둬서 이런 식으로 지금 얘가 오려고 했죠? 오려고 했을 때 이렇게 미리 깔아주는 게 좋아요. 꼬장 부리러 왔네. 아, 주졌다. 조금 안일사했네요. 상대가 되게 오래 기다렸네. 아닌가? 아니야. 아펠리오스가 뚜벅이다 보니까 혼자 있을 때 이런 거 좀 많이 조심하긴 해야 돼요. 와, 진짜. 아, 너무 아까운데? 혼자 있을 때 이런 거 좀 많이 조심하긴 해야 돼요. 칼레 육 킬인데 이길 수 있냐고? 이길 수 있어요. 제가 절단 반월이나 만월 반월로 싸우면 칼리스타도 할만합니다. 선빵 치면. 이게 원딜이 선빵 대결이란 말이에요. 제가 먼저 선빵 치고 하면 충분히 할만해요. 이제 다시 미드 가서 파밍하면서 천천히 해봅시다. 상대에 쓴 거 무기 순서예요. 무기 순서. 저는 이런 식으로 돌려요. 만월 중력 화염 절단 반월 이거 계속 돌리면서. 꼭 이대로 해야 된다는 아닌데 저는 이대로 하는 게 편해서 이대로 하고 있어요. 이거 상대 레넥톤이 사이드 밀고 있어서 조금 안
평화가 함께하시.
야, 왜 이렇게 세냐? 방금은 제가 무기 타이밍이 조금 안 좋았죠? 제가 어떻게든 지금 중력포 소모하려고 중력포 쓰고 있던 거긴 한데 결국 중력포가 조금 남아서 한타 구도가 안 좋았던 거거든요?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해요, 아펠 할 때. 특히 중력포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궁 이니시 때문에 되게 괜찮았거든요? 궁 사거리가 워낙 길다 보니까 그런 게 괜찮아서 나쁘지 않았는데 요즘은 뭐 궁 사거리 짧아서 멀리서 이니시하기도 힘들고 빠르게 소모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그냥 웬만하면 중력포는 없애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하지만 아군이 굉장히 잘 커서 제가 진짜 속박만 넣어줘도 뭐 이렇게 잘 큰 아리, 잘 큰 아리가 캐리해줄 수 있다 하면 중력포를 들고 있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바론은 가능하죠? 제가 반월검이어서 지금 엄청 세기 때문에 이렇게 다 쓰고 한 발 남았을 때 반월검 Q 설치해주고 템은 뭐 가장 정석이죠. 루난의 유령무희. 이게 이번에 공속치명타템도 상향을 먹었잖아요. 인피에다가 이공속템을 가는 게 요즘 정석이 됐기 때문에 간접으로 상향도 받은 거란 말이죠. 바루스 너프도 먹고 치명타템도 조금 상향돼서 여기서 이제 유령무희까지 뽑고, 원래라면 피바라기를 갔는데 뭐 요즘은 중무템 자체가 되게 좋다 보니까 사포 중무도 괜찮거든요. 용타임 맞춰서 템 이렇게 사고 중력포 빠르게 써서 절단 반을 돌리도록 할게요. 사실 진짜 안정적으로 하려면 레넥톤도 있고 쓰레쉬도 있고 하니까 수은을 하나 올리고도 나쁘진 않아요. 제가 알게 모르게 씨에스 잘 챙기고 있었거든요. 충분히 제가 딜을 잘 뽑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좀 잘못 썼네. 나 왜 이거냐? 이거 원래는 궁 반월궁궁으로 썼어야 돼요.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수은을 하나 갈게요. 제가 씨씨기만 안 맞으면 지금 다 두드려 팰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냥 수은을 올리고 그 다음에 돈 봐서 죽음의 무도를 가든가 아니면 시미터를 가든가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지금 바론 빠른 타이밍은 아니거든요? 아펠리오스는 바론 속도가 반월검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많이 크긴 해요. 오케이, 그냥 십 미터 나오니까 집 가서 십 미터랑 핑크와드 좀 사서 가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근데 top으로 도는 게 맞을 것 같은데? 지금 보시면 저희가 top이 억제까지 밀려있고 일 차 타워도 상대권 남아있거든요. top을 돌도록 할게요. 반월검 쓸수록 많아지던데 맞나요? 무기 따라 달라요. 지금 절단 반월 상태일 때 절단검 Q를 쓰면 반월검이 나가면서 반월검 스택에 쌓이는 거예요. 그리고 반월검 궁 쓸 때도 반월검 스택 쌓이고. 그러니까 중력포를 제외하고는 주무기 스킬을 쓰면 반월검 스택에 쌓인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보조무기에 반월검을 두고 주무기가 만월총이잖아요. 그 스킬을 써요. 그럼 이제 표식이 좀 생겼죠, 하나? 이런 식으로 중력포 제외하고는 쌓이긴 해요.
어떻게 널
아, 아, 이거는 제가 만월바늘이어서 이기는 거긴 했죠. 아, 너무 빨리 썼다. 아, 이거 좀 아깝다. 아, 이거 좀 낚였어. 스턴 거는 줄 알았네. 이거 제가 조금 빠르게 써야 될 것 같아서 치는 거 보고 바로 눌렀는데 스턴이 아니었네요. 만약에 여기서 게임 더 갔다면 죽음의 무도나 뭐 피바라기, 죽음의 무도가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해요. 뭐 아리가 다 한 것 같지만 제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꼭 엄청 잘한 것만 올려야 되는 거 아니잖아. 설명은 열심히 했잖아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